자, 그런데 그런 말띠가 2025년 양력 10월을 보게 되면 그것은 술월이 되는 것인데, 자, 술월은 뭐냐면 우리 말띠는 오행으로 왕성한 화가 되는 것인데, 술월이라고 하는 것은 화의 에너지를 저장과 함께, 자, 저장과 함께 한마디로 조금은 위축시키는 그런 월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띠한테 10월 술월이라고 하는 것은 안정적인 어떤 그런 태도와 현실성을 요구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곧 뭐냐면 이제 말띠가 화라고 하는 것은 넓게 펼치려고 하는 작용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속도를 줄이고 균형을 맞추라는 시그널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10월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말띠가 활동, 본인이 이제까지 해왔던 활동을 갈무리하고 잠시 멈춰서 그동안에 본인의 어떤 행동이라던가 사회활동을 복습하고 혹여라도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시행착오를 줄이고 다가오는, 자, 11월부터 다가오는 겨울을 준비하는 그런 전환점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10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